네, 아르고나인 출판사에서 만든 그 박스로 만드는 고무줄 총입니다. 저희가 요번에 만든 총은 그 박스를 활용해서 만드는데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거는 도면이 이제 뜯어져 있는 상태의 형태입니다. 그래서 피자 박스라든지 뭐 이런 박스에 이제 사용을 할 예정이고요. 좀 그 해당 파트너도 좀 찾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이 제품은요, 저희가 어, 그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 도면이 있고요. 네, 이거는 이제 칼선이 다 들어있어서 그냥 바로 이렇게 떼어서, 네, 특별히 뭐 칼을 집어넣을 필요는 없습니다. 칼을 집어넣지 않고도 떼어서 바로 만들 수 있거든요. 네, 칼선이 되어 있어서 네, 총을 네, 바로 네, 부품은 방아쇠가 이렇게 있습니다. 네, 방아쇠가 있고 이 방아쇠를 이렇게 넣고 네, 어렸을 때 네, 만들던 네, 나무젓가락 총처럼 이렇게 만드시면 되고요. 네, 여기 상단에 이제, 이제 고무줄을 이용해서 지지할 수 있는 부분, 네, 방아쇠가 당겨질 수 있게, 그리고 이게 좀 벌어지니까 이렇게 잡아놓으시면 되고요. 이, 그, 이 고무줄 총은요, 네, 이연발입니다. 이연발이어서 네, 처음에 이쪽을 하나 걸고 이쪽을 걸고 그리고 네, 가, 너무 가까이 있으면 쏘면 안 되는데요. 네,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타겟이 따로 있습니다. 타겟을 네, 근데 가까운 곳에서 네, 그 쓸 수도 있고요. 네, 파티 용품으로 다른 분들하고 같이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유형으로 쓰실 수 있게 회사에서 또는 네, 집에서 아이들하고 같이 놀 수 있는 네, 용품입니다. 그 기본적으로 저희가 그 박스와 그다음에 이런 그 도면이 들어있는 부품을 두 개 넣어서요. 그 총 세 개의 부품이 들어가 있어서 뜯어서 가족이 즐길 수 있도록 하는 기본 세트가 있고요. 네, 회사에서 운영할 수 있게 아홉 개의, 즉 박스 포함해서 열 개를 만들 수 있는 부품을 넣는 두 가지 예, 그 세트를 좀 구성을 했습니다. 그 페이스북 팬페이지 위주에서만 판매를 할 예정이고요. 네, 여러분들이 주문해 주시면 네, 그 세 개 세트는 만 이천팔백 원에 예, 무료 배송을 해드리고요. 그, 어, 열 개 세트는 예, 삼만 원에 무료 배송을 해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